와, 여러분 바뀐 촬영실 잘 보고 오셨나요? 뭐가 달라졌는지 한번 여러분들도 찾아보세요. 배경과 책상과 다 이런 게 바뀌었거든요. 새로 바뀐 촬영실에서 첫 촬영을 뭘 할 거냐? 지비츠 아세요? 지비츠? 그 크록스에 꽂아서 꾸미는 건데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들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그럼 만들러 가시죠. 갈까요?
그리다.
천사점토 이용해서 만들어 볼게요. 느낌이 진짜 좋아요, 이게. 만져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 장갑 껴고 해도 괜찮나? 저 여기 손 비어가지고. <laughs> 수상하다, 수상해. <laughs> 웃긴가, 너무? 이거 다 여러분한테 잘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거 낀 거예요. 한교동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게 너무 적나? 좀 어떡해. 아, 이 장갑에 묻네. 아, 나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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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갑을 포기하고 제가 이, 여기 손가락을 최대한 안 쓰고 해볼게요. 이게 마카를 쓰니까 질어져서 못 나봐요. 메인 캐릭터가 아니다 보니까 굿즈가 많지 않아요. 특히 한국에는 한교동 굿즈 찾기가 좀 어렵거든요. 이번에 제 사심을 담아서 이 지비츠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, 이게 쉽지 않네. 디테일을 넣어줘야 되는데 벌써 좀 귀엽다. <laughs> 커비 같다, 커비. 여러분, 꿀팁이 있어요. 연분홍색을 만들고 싶다. 그러면 애초에 연분홍색 펜을 쓰지 마시고요. 더 진한 빨강에 가까운 색을 쓰면 이게 빨리 만들어지네요. 하나 더. 자, 여기다! 여기다! 여기에 이제 입술을 올릴 건데 헉! 귀여워! 도구를 활용해서 됐다, 됐다. 근데 여러분, 요 정도로도 너무, 귀- <laughs> 너무 귀엽지 않아요?
비늘은 더 얇게 얘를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다가 아, 됐다. 아. 음, 됐어요. 여러분, 이거 할 때는 인내심이, 인내심이 요구되는데요. 자, 이거를 이렇게 하고 아! 미니어처 하시는 분들은 이거 어떻게 다 하시는 거지? 저는 이거 이렇게 헤매는데 핀셋을 가져왔습니다. 왜 진작 생각을 못했을까? 이제 만들어 놓은 얘네를 핀셋으로 집어! 핀셋으로 집어! 핀셋으로 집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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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다음에 얘를 잘, 잘 두들겨 줄게요. 붙어라, 붙어라. 자, 얘까지 붙여서. 하, 쉽지 않아, 쉽지 않아. 짠! <laughs> 이렇게 반죽 발효하는 거 마냥 통에 담아놔서 건조해지지 않게 해놨습니다. 눈을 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됐다, 됐다. 됐다! 아유, 귀엽다. 약간 바보 같긴 한데 그게 또 매력 아니겠습니까? 하, 이제 한 마리 완성했습니다. 사유리라는 <laughs> 이름을 갖고 있는 문어고요. 한교동이랑 같이 다니는 애입니다. 아, 문어가 더 쉬울 줄 알았는데. 동그랗게 말면 끝나는데 한번 대볼게요. 됐어, 됐어. 얘를 아까 비늘처럼 있는 모양으로 만들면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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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이렇게 뭐만 하면 다 챌린지 같이 돼버려져? 안 돼! 안 돼! 얹어. 눈을 얹어. 여기도 눈을 얹어. 아, 이 정도면 괜찮죠? 이 정도면 아주 귀여운 편이죠? 아우, 집에 가고 싶다. 아따맘마 같은데요? <laughs> 됐어. 짜잔. 백요리사 한교동입니다. 아, 귀엽다. 다음 캐릭터는 캐로피입니다. 캐로피 입은 아주 V 모양이 포인트라서요. 볼터치. 진짜 캐로피 같죠? 끝!
케로페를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은 한교동이 더 마음에 드시나요? 케로피가 더 마음에 드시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백종원 같지 않아요? 어! 안 돼! 아! 아, 백종원 성대모사 해줄라 했는데. 음, 이거 빠스 아니야? <laughs> 네.
좋습니다.
너무 힘들어요. 현타가 와요. 볼은 얘는 좀 빨개요. 이런 페퍼로니 색깔입니다. 저의 지금 심정입니다. 치피입니다. 제가 지금 힘들어서 작은 애 고른 거 아니고요. 작을수록 어려운 거 아시죠, 여러분? 그리고 치피 정말 제 최애예요. 치피 치피 짜파 짜파. 레진을 바른 다음에 유브이 램프에 구우면 이렇게 바로 딱딱해집니다. 레진 냄새가 조금 나가지고 하실 때 창문 열고 꼭 환기하시면서 하세요. 끼우는 게 일이네요. 짠! 반짝반짝해져서 진짜 예쁘죠? 보람이 있을 정도로 너무 귀여워요. 진짜 미쳤어요.
그리다.
네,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아, 여러분 <laughs> 들리세요? 이렇게 <laughs> 크록스를 완성을 해봤습니다. 이렇게 꾸며놓으니까 진짜 너무 예쁘고 귀엽지 않나요? 좋아하는 캐릭터로 이렇게 꾸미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크록스를 가지실 수 있어요. 생각 이상으로 너무 마음에 들게 나와서 이거 조금 지루해지면 또 다른 캐릭터로 만들어서 바꿔 끼울까 봐요. 여러분들도 한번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새로운 촬영실에서 하는 촬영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. 안녕!